송해 선생님, 출연료는 어느 정도 받으셨어?
아, 그래. 초롱선생님 출연료도 그 회당 아마 삼백만 원 받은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.
응. 삼백?
어. 생각보다 적지.
응.
왜냐면 삼십 몇 년, 어?
응.
한 방송에 그렇게 일하는 그 연예인 치고는 급료가 너무 적은 거지.
응.
메인 엠씨인데.
응.
어. 보통 왜 처음에는 좀 적게 받더라도, 어? 회차 지나고 좀 그 연수가 쌓이면 원래 올라가는 게 어떤 그거잖아. 인심이잖아.
응.
인심이고 순리인데 이분은 삼십 몇 년을 하고 어떻게 보면 전국 노래자랑 국민방송으로 만들었는데, 근데 그 받은 월급 보고 내가 깜짝 놀랐지.
응. 응.
회당 삼백이더라고.
응.
그 이제 지금 이제 새로 왜 그 발탁된 김신영 그 그분이 그 회당 육칠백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.
응. 응.
그거에 따지면은 너무 적게 받으신 거지.
응.
그러니까 김신영 그분이 많이 받는 게 아니고 그분은 그냥 정상적으로 그냥 시세대로 받는 거고, 송해님이 너무 적게 받으신 거지.
응. 응. 응.
나도 이제 생각을 해봤거든. 왜 그래 적게 받았을까?
응.
자기가 요구하면 안 들어줄 수도 없는, 없는 입장이잖아.
응.
대체 불가였거든. 실제 그 송해분 그분의 어떤 그 어, 입지나 어떤 그 위치가 대체 불가였을 텐데 그거를 그렇게 또 하셨더라고.
그렇지.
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인품을 내가 돌아보니까 전국 노래자랑이 그렇잖아.
응.
그 지방에 그 와가지고 촬영하고 그 악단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밥 먹고 살거든.
응.
그 방송 프로로 해서. 그러다 보니까 규모가 상당히 커.
응.
뭐 생각을 해보라고. 거기 막 의자도 놔야 되고 얼마나 커, 그 규모가. 사람도 많고 지방 계속 돌잖아, 전국을.
응.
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규모도 크고 뭐 시청률이라는 게 잘 나올 때도 있고 또 안 나올 때도 있고 등락이 있는 건데, 결국 거기서 가장 많은 이제 지출 요소가 메인 엠씨의 급료잖아.
응.
근데 그거를 본인이 딱 그렇게 해서 진짜 최저가로, 어떻게 보면 최저가지 그 정도면은, 어?
응. 응.
지방 한번 내려오면 그 비용이 돈이 얼마야. 보통 연예인들, 어? 지방 한번 갔다 오면 백만 원 이상 쓸, 들을 거 아니야.
응.
그런 거 보면 사실은 진짜 그거는 그, 그렇게 나올 수 없는 가격인 거지. 어.
응.
근데 그렇게 하셨던 거는 아마 전국 노래자랑을 누구보다도 아마 사랑하셨던 것 같아.
응.
사랑하고 본인이 그렇게 그걸 줄여주면서 솔선수범 하신 거지.
응.
솔선수범하고. 그러다 보니까 다들 뭐냐면 이 방송이 폐지된다든지, 어?
응.
그런 일이 없는 거지. 그런 없이 이제 잘 갔던 거지.
응.
음. 그래서 누군가 그래 희생을, 밀알처럼 그렇게 희생을 해주는 어떤 그게 딱 있으니까 그 프로그램도 그렇게 오래 갈 수 있었던 것 같아.
응.
어. 만약에 좀 프로그램 좀 인기 있고 좀 잘 된다고 했는데 메인 엠씨가 뭐, 어? 회당 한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어, 계속 달라고 그래 봐. 그러면 그 방송 또 제작 입장에서도 부담될 수 있잖아. 그래가지고 사실 그, 그런 요구 때문에 뭐 하차한다든지 출연진이 바뀐다든지 그걸 딱 그 동결시키고 그래 가니까 진짜 본인도 오랫동안 그 엠씨를 했지만 그 프로그램도 수명도 그렇게 길잖아.
응. 그렇네.
어, 그래서 참 이분은 뭔가 이렇게 파면 팔수록 뭔가 훈훈함이 나와.
응.
송해님은 파면 팔수록 훈훈하고 뭔가 뭐 이렇게 감동을 좀 받는다 그러나? 어, 그렇게 뭔가 울컥하게 만드는 그런 좀 포인트들이 많아. 어, 그래서 참 이분은 내 같은 평범한 어, 평인이, 평- 평범한 시민이 어, 송해공원 가가지고 그렇게 어? 그 일주기 그 맞춰가지고 가서 촬영하고 그분을 기린다라는 게 그렇게 만들었잖아. 이분의 삶이. 뭐 내하고 이분하고 뭐 친인척 관계도 아니고 아무 관계도 없잖아. 없어도 그분의 삶을 통해 가지고 뭔가 좀 배우고 뭉클함이 있다 보니까 내 마음을 움직이신 거지. 어. 그래서 또 난 그래서 또 그 일주기를 추모하고 그분의 어떤 그거를 또 기리고 또 배울 점 배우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참 많은 걸 배웠어, 그분한테.